모두 좋은 아침. 안전. 이제 서울까지 다 와가네요. 다 돼. 뭐든지 묵묵하게 하면 돼. 뭐 하기 전에 설레발 백날 쳐봤자 소용없어. 천안 두정역 근처에 숙소가 좀 있길래 천안역 근처 숙소가 더 가성비가 좋아요. 하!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 제가 예약한 금액 들으시면 놀라실 거예요. 28,000원에 예약했습니다. 욕조 있고 시설 깨끗하고, 또 반신욕 중요하니까. 대실했나요? 이게 숙박이에요. 대실보다 싸죠. 천안 명물 호두과자 드세요. 오케이, 오케이. 저 솔직히 얘기하면 지금까지 호두과자 맛있었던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저번에 제가 도나스 먹고 오 이거 뭐야 이러면서 처음으로 도나스 맛있는 거 먹어봤거든요. 제가 <laughs> 태어나서. 이번에 약간 그런 느낌을 또 천안에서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으로 갑니다. 뭐 없으면 말고 뭐 어쩔 수 없지. 가방에 있는 초코바 하나 먹어야겠다. 자, 사뿐하게 또 움직여 봅시다. 제가 어떻게 조금씩 그 날짜를 계산을 해봤거든요. 그래, 반갑다. 그래, 안녕. 그래. 그래, 알겠어. 그래, 너무 외진 곳이었지. 사람이 많이 없긴 없어. 맨날 차만 댕기고. 너도 얼마나 사람이 그리웠겠니? 그래. 아야, 내가 니만 알아. 내가 다 알아. 내가 알아. 내가. 너 말고도 니 오면서 개들 하도 많이 만나가지고, 개랑 대화를 하도 많이 나. 이제 다 알아. 이게 무슨 말인지. 나도 다 했어. 응? 개랑 얘기도 하고, 이도 어른거리고, 같이 짖기도 짖고, 파이팅도 하고, 다 했어, 임마. 보인다고요? 뭐야, 벌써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 어떻게 보여요? 어디요? 제가 보인다고요? 어머야, 아, 저 앞에 계신, 아니, 아이 두 명하고 같이 계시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 안녕. <laughs> 아.
그리고 이거는 그 식량이랑 예, 보조 배터리.
식량.
이거 음료수.
잘 먹을게요. 잘 먹을게요.
호두 과자랑.
아니, 호두 과자까지요?
예, 천안이 호두 과자가 유명하니까.
아, 자.
아이, 또 보조보조, 아이, 사서 주셨어. 이것도 사신 거예요, 호두과자도?
네네.
<laughs> 호두과자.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또 먼 길 와주셔가지고. 저는 뭐 줄 건 없고, 하트라도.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시고 방송으로 보고 있겠습니다.
아, 네. 네. 제가 나중에 언젠가는 또 좋게 또 보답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가시는 거 보고 갈게요.
네.
아, 너무 고맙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아, 예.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니요, 예. 아니요, 예. 아, 예, 죄송합니다. 아이 타고 있는 줄. 네. 아, 네. 네, 고맙습니다. 조심하십시오. 네. 아이고, 이제. <laughs> 아, 보조석에 사모님이 타고 계셨네. 아. <laughs> 난 애들한테 인사하려고 갔는데. 아, 너무 고맙네요. 아, 참나. 또 이렇게 또 생각도 못한 선물을 받았네. 나이스! 오케이, 이거 가방에 챙겨 넣읍시다. 포카리 스웨트. 세상에 에너지바. 아무리 바빠도 에너지바 하나 정도는 먹을 수 있잖아. 란제님에게 감사함을. 방금 아들 2명, 그 다음에 따님분이 한 분 계시고, 그 다음 보조석에도 큰 딸인가? 보조석에 큰 딸 같은 분이 한 분 또 앉아 계시고, 아, 그럼 4명인가 그러면 자녀가? 그랬어요. 아, 우리 또 통과 란제리님이 상남자였어. 그 정도의 아이들 키우신 분은 애국자, 애국자. 예, 그 애국, 애국. 응, 맞지, 맞지. 제가 전생에 나라를 구했나 봅니다. 파이팅! 파이팅! 쏘리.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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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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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아, 여긴 또 뭐야? 원조 할머니 학화 호두과자. 1934년? 오. 아, 이 호두과자가 학화 겁니까? 아, 이게. 야, 나 진짜 소름 돋는 게 뭔지 알아요? 여기 유명한갑다 해가지고 혹시 사오신 곳이 저기진 않을까. 아, 이제 그 얘기를 막 하려고 했는데 마침 또 채팅을. 오, 소름 돋아. 아, 여긴 아니라고요. <laughs> 그냥 넘어갑시다. 예. 본점! 아, 저기는 지점이었네. 그럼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요. 본점! 본점, 예, 본점이래요. 그게 중요한 거지. 그렇지, 그렇지. 자, 여기가 선문대학교고요. 여기 900억을 들인 야구장이 있답니다. 조그맣게 운동장도 있고. 야, 야구장 만드는데 돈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드는구나. 와. 야구장 900억이나 들어가는구나. 야, 이거 뭐야. 천안산거리, 천안의 상징 조형탑. 오호. 야, 거리가 이쁘다. 천안 흥타령관. 흥, 아, 이거 너무 좋다. 혹시 영어 잘하시는 분 있으면 이 흥이라는 거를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이게 영어로 되나? 표현이? Fun? 하, 좀 아닌데. Fun. 흥은 진짜 순 우리말로 이제 가야겠지. 흥. 외국인들이 흥? 따라하면 No, no, no. 흥. Listen. Listen. 흥. 흥. <laughs> 나랑 시간 맞춰서 독도 한번 갑시다. 나는 독도 너무 한번 가보고 싶었어요. 갑시다. 독도. 내년 계획으로 독도 가는 거 한번 갑시다. 독도는 진짜 하늘이 허락해야지만 갈 수 있다던데. 이게 날씨가 또 받아줘야 되니까. 아, 내가 너무 안 쉬었구나. 아, 한번 쉴 때 됐구나. 쉬어야겠다, 쉬어야겠다. 아, 호두 과자. 먹어줘야지, 먹어줘야지. 아니, 호두 과자 그래. 호두가 이 정도는 들어가야지.
나중에 밥 못 먹겠다 이러다가. 딱 하나만 더 먹을 거야. 딱 하나만. 딱 하나만 더 먹어. 아, 창호야, 마이무다이가. 와무라. 마이무다이나. 아, 딱 두 개만 더 먹자. 이게 줄이 좀 안 맞네, 줄이. 오케이, 두 개만 더 먹자, 두 개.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에이, 뭔가 이렇게 줄이 맞아야 돼, 줄이. 두 개만 있으면 좀 별로야. 에이, 딱 여기까지만 먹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자, 조금만 더 가면 천안역이다. 천안역 가려면 지하도로 내려가라고 돼 있는데, 천안역 지하 쇼핑몰 지나서 1번 출구? 오, 행사가 있을 때만 개방한다. 오, 우리 또 지하세계를 또 한번 싹 봅시다. 미디어 아트 빛의 정거장. 뭐야 이게? 걸을 때마다 바닥에 뭐 물방울 같은 거 찍히는데? 이거 신기하지? 이거 신기하네. 아, 여기 사진 찍는 공간도 이렇게 해놨네. 멋지게. 아, 도착했어. 아니, 뭔가 해로운데 지금 여기. 스님 목탁을 너무 신나게 흔들리시네. 천안역. 자, 이제 숙소를 향해서 조금만 더 걸어갑시다. 방금 스님 가나다라 마법사라고 했는데 제가 잘못 들은 거죠. <laughs> 아, 가나다라 마법사라 했어요? 아, 나는 야발라발라바 히야 나 그런 줄 알았지. <laughs> 주문을 못 들은 걸로. <laughs> 야발라발라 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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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laughs> 여기네. 가자. 딴따라라리, 딴따라라리. 어? 스타일러가 있네. 야, 욕조, 예. 비데스. 일단은 우리가 밥을 먹어야 되잖아요. 화장실 갔다 와서 밥 먹으러 일단 내려가죠. 아니, 아까 불고기 얘기했는데 잘 됐네. 여기 불고기 있네. 안녕하세요.
자, 한우 불고기. 오늘 한우 불고기입니다.
可是很多都没有。然后还有就是我发现一些事情，有没有讲说，对，就是
왼쪽
对，在新加坡公司的东西差别到
진짜
问题是我们是
그래서
有声音，所以他因为他手机的，所以首先他有一个
말하고
也有，连接还是没有？还是那个不懂，他们的国家他们自己有本来他们的 compensation 是在因为还是高，新加坡的。
끝났다고
可是在所有他们虽然在新加坡，我们现在补回就是全部包含的都是现金，可是有一个是把完全可是为什么他们是我调查为什么？
막
如果你下个月的话，去马上有意思，然后可能是一个人，至少一个。其实我不知道是去
너무
不是像我是比较会，如果我看到有问题，我会马上。对，这个我这边我就看到，对，我做工我喜欢，会开始我喜欢，可是啊，做工的方式啊，像那些东西要懂，我喜欢。
깨끗. 네, 끝. 네, 잘 먹고 갑니다. 많이 파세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내일은 평택으로 갑니다. 안, 전. 네. 수고했습니다. 네. 사람들 자꾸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네. 마지막 멘트 쳐야 되는데 자꾸 이상한 눈으로 쳐다봐가지고 마지막 멘트 못 칠 뻔했잖아. 잘 자요. 이거를 해야지 제맛인데. 내 꿈꿔. 이거 못할 뻔했잖아. 응? 성공해.